동주월성 김공 하긍 기공 추념비, 보천교 들어가는 정문이죠. 보천교 들어가는 산패문 정문입니다. 보천교 중앙총정원. 보천교가 성할 때는 신도수가 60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36년 증산 계열의 차경석 교주가 사망하자 쇠락의 길을 걷게 되었고 현재의 모습으로 많이 축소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1937년 이 엄청나게 큰 부지와 건축물도 1937년 해체되고 어찌된 일인지 대웅전 건물은 해체되고 현재의 서울시에 있는 조계사 대웅전으로 다시 재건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규모의 부지의 건축물이 남게 되었습니다.